인터넷에 살인 예고 글을 올렸다 검거된 사람 중 절반이 넘는 이들이 바로 10대들입니다. 대부분 장난삼아 글을 올렸다고 진술하고 있는데 경찰은 학생들에게 경고를 해주는 긴급 알림 메시지인 스쿨벨을 발령했습니다. 이걸 보면 학생, 학부모, 교사 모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의미지요. 그런데 희한합니다. 정작 학생들은 이 스쿨벨이 뭔지 잘 모릅니다. 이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사역에서 12명을 살해하겠다. 계양역에서 7시 20명을 죽이겠다. 오후 5시 사직구장에서 칼부림을 하겠다. 살인 예고 글을 썼다가 붙잡힌 65명 중 최소 34명이 10대 청소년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검거된 피의자 중 다수가 10대 청소년인 것으로 드러났는데 10대들 사이에서 살인 예고 글이 일종의 유행처럼 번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가면라이더로 변신해가지고 막 해결할 거다 막 이런 장난도 막 치고 남자애들끼리는 야, 너 그러다 죽는다 막 이러면서 장난치기도 한데.
우후죽순처럼 올라오는 10대들의 살인 예고 글에 경찰은 강력 처벌을 경고하는 내용의 긴급 알림 메시지인 스쿨벨을 발령했습니다. 지난 강남 학원가 마약 식음 사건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하지만 현재 방학 기간이라 학교 측의 직접 지도가 어려운 만큼 다른 대책들도 마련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혹시 스쿨벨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저는 처음 봐요.
10대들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공간에서의 책임 있는 행동, 글쓰기 이런 것들에 대한 교육이 강화될 필요가 있다고.
잇따른 살인 예고 글로 커지는 불안감에 경찰력도 낭비되는 만큼 10대들의 철없는 행동을 단순 장난으로 볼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MBN 뉴스 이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